첫 번째, 네이버와 쿠팡, 올리브영 모든 채널에서 사실 가장 많이 판매가 되어지는 것 같고요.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이고요. 세라마이드에 세라마이드 MP라는 천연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합성 세라마이드 하이드로로 시작하는 하나의 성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이제 세라마이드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, 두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은 그 나노슈포제 너무나 유명하죠. 시카 플러스 밤 B5 100ml입니다. 일단 시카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판테놀 성분이 고함량 5%로 지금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. 이게 이제 시어버터, 그 다음에 넥스트로 들어가 있는 하이드로로 시작하는 성분인데요. 굉장히 고가의 바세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얘 같은 경우 이제 실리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피부가 약간 물광이 나면서 촉촉한 느낌이 나면서 조금 이렇게 뽀얘지고 환해지다라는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판테놀의 성분이 5% 이상 들어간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장벽 개선을 할 수 있다.